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신상템들 활용해서 핑크 색조가 딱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봤고 빠르게 시작해볼게요. 일단 스킨케어는 다 해줬고 립밤 먼저 이렇게 좀 발라줘요. 오늘 날씨가 엄청 흐린데 선크림은 그래도 꼭 발라줘야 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이 로우퀘스트에서 나온 선 에센스를 써볼 건데 촉촉하게 발리는 타입이라고 하더라고요. 한번 발라볼게요. 선 에센스라서 엄청 묽을 줄 알았는데 막 엄청 묽은 타입은 아닌 것 같고 백탁은 정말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아주 조금 있고 발림성도 아주 좋아서 화장하기 전에 발라주기에도 딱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전에 잘 쓰던 그 어바웃미 선크림은 약간 수분감 위주의 선크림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살짝 유분감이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저같이 건성이신 분들은 매트한 베이스 제품 사용할 때 이거 사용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두 가지를, 아이고, 베이스는 이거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하나는 제가 원래 잘 썼던 그 스킨 일루미네이션 베이스가 이렇게 조금 더 리뉴얼이 나왔다고 하고 실키 프라이머는 이렇게 투명한 제형이라서 발릴 때는 촉촉하다가 마무리되면 피부가 조금 실키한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프라이머인 것 같고 처음 사용해보는 모찌 프라이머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제가 요즘 이런 베이스 제품 바를 때 꼭 이 스파츌라를 사용을 해주거든요. 전에는 이거를 손으로 발랐었는데 스파츌라로 발라주면 겉돌지 않게 피부에 더 잘 먹여주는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파운데이션 말고도 이런 베이스 제품들을 스파츌라로 발라주는 거에 꽂혀 있습니다. 이렇게 발라주고 손으로 이렇게 가볍게 톡톡톡톡 해주면 진짜 베이스가 피부에 진짜 싹 스며든 느낌으로 발립니다. 지금 입술 색깔이 너무 심각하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급한 대로 오늘 메이크업에 사용할 얼터 립앤치크라도 입술에 좀 발라볼게요. 그리고 베이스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하나는 비디비치 쿠션이고 하나는 코스노리 쿠션이에요. 이것도 이렇게 리뉴얼이 되면서 제품 패키지가 완전히 바뀌었는데 컬러도 조금 더 밝은 컬러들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전에도 잘 썼던 제품이어가지고 코스노리 제품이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코스노리가 은근 또 쿠션 맛집이잖아요. 정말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발라보면 컬러가 정말 딱 예쁜 그런 상아빛 컬러고 얼굴이 쫙 매트하게 붙는 그런 쿠션이 아니라 뭔가 약간 피부 위에 그 보슬보슬한 파우더 입자가 올라가서 벨벳 같은 그런 느낌의 피부 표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반을 발라보면 지금 한 번 이렇게 누른 걸로 얇게 발랐는데도 좀 얼굴에 커버해야 될 부분은 부분적으로 빨간 잡티들을 제외하고는 커버가 정말 잘 되거든요. 지속력도 나쁘지 않았어가지고 이것도 추천드리고 이거를 반반을 사용해볼지 오늘 하나 코스노리를 다 사용해볼지 고민이었는데 비디비치는 이전에도 영상에서 사용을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이 코스노리 쿠션으로 베이스를 다 끝내고 쿠션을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다 두드려서 발라주고 코 옆부분만 살짝 모공에 잘 들어갈 수 있게 잘 밀어줍니다. 쿠션을 바를 때 저는 꼭 주의하는 게 이 코 옆에 코너들도 꼭 꼼꼼하게 잘 발라줍니다. 이렇게 하면 쿠션만 한 겹 깔았는데 얼굴의 음영이 진짜 싹 없어질 정도로 부담스럽지 않게 커버가 잘 되는 그런 쿠션이라서 이거 완전 추천합니다. 밝기를 조금 낮춰봤는데 조금 더 잘 보이실 것 같아요. 얼굴에 파우더로 좀 광을 죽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얼굴 외곽이랑 코 쉐딩이 들어가야 하는 이 부분만 일단 죽여줄게요. 얼굴 외곽 쉐딩은 이 포트레 제품으로 해줄게요. 저는 사실 이거 처음 사용했을 때는 정말 그냥 무난하다 생각했는데 이 판이 넓어서 브러쉬, 이렇게 큰 브러쉬 사용해주기에도 좋고 색깔이 이렇게 또 두 개가 있으니까 은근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여행 갈 때는 여러 개 챙기기가 진짜 번거로운데 하이라이터가 달려있어서 이번에 국내랑 해외여행을 좀 다녀왔는데 두 번 다 제가 챙겼던 그런 제품이에요. 이게 조금해서 엄청 큰 포인트는 아닌데도 딱 하나 달려있으니까 은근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대신에 빔력은 제가 원래 좋아하는 오프라나 이런 하이라이터처럼 엄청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행 가서 짐 줄이는 용도로 여행 가서 사용해줄 정도로는 정말 대만족, 딱 그런 제품이에요. 이렇게 해주면 아까보단 좀 그 토시오 같은 느낌이 덜해져. 그리고 오늘은 팔레트도 신상템 사용해볼 건데 이 릴리바이레드 팔레트를 사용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이번에 그 릴바레 이슬장광 컬렉션의 팔레트로 나온 그 제품인데 이거는 핑크 밀크티 색상이고 이렇게 핑크핑크 메이크업 하는 거에 딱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이런 식으로 자주 사용할 만한 컬러들은 좀 큰 사구로 되어 있어서 진짜 딱 뽕 뽑게 사용할 만한 그런 컬러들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상세 페이지 보면은 각각 이 컬러를 어떻게 바르면 예쁠지도 잘 나와 있어가지고 메이크업 초보분들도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베이스 컬러 활용해서 눈두덩이 전체 한번 깔아볼게요. 제가 또 마침 이번에 필리밀리에서 제일 유명한 이 프로 아이브러쉬를 사봤는데 확실히 유명한 건 이유가 있더라고요. 이 베이스 컬러가 진짜 눈가에 칙칙한 부분들을 진짜 싹 다 가려주는 그런 베이스 컬러라서 진짜 처음으로 딱 깔아주기 너무 좋은 그런 컬러입니다. 그리고 뭔가 이렇게 엄청 딱 핑크핑크한 메이크업을 할 때는 베이스 컬러가 잘 안 깔려있으면 눈에 진한 핑크색이 얼룩덜룩하게 올라가면 너무 안 예뻐가지고 베이스 깔아주는 게 진짜 진짜 중요하더라고요. 두 번째로 조금 더 진한 핑크 컬러 붙여서 브러쉬에 조금 양을 덜어내주고 쌍꺼풀 라인 부분이랑 눈끝 위주로 컬러를 좀 더해줍니다. 확실히 좀 더 핑크기가 많이 돌죠. 또 이렇게 라인이랑 이쪽에 이렇게 더해주고 언더 쪽에도 이렇게 컬러감을 좀 더해놔줘요. 이 두 컬러를 딱 섞은 듯한 이 컬러랑 살짝 믹스해준 다음에 눈 밑에도 깔아줍니다. 원래는 애교살 그림자를 보통 잡고 시작을 하는데 오늘은 그냥 뭔가 이 팔레트로 메이크업을 좀 끝내보고 싶어가지고 애교살 그림자를 안 잡았어요.
조금 그래도 눈이 많이 부어 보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 컬러로 애교살이랑 쌍꺼풀 그림자를 한번 잡아주고 갈게요. 애교살은 최대한 웃어주면서 그려줍니다. 이렇게. 원래 애교살 그림자 컬러로 사용하기엔 좀 붉긴 하지만 메이크업을 다 완성하고 나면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딱 잡아줘요. 아까보다도 훨씬 나아졌죠? 이렇게 애교살 그림자까지 조금 잡아준 다음에 진짜 좀 음영을 줘야 되는데 이 컬러 사용해서 이 아이라인 그려줄 범위에만 확실하게 음영을 좀 쌓아줍니다. 이렇게 해주면 아까 제가 그려놨던 그 쌍꺼풀 그림자가 블렌딩이 되어가지고 훨씬 나아요. 그리고 아까 이 언더를 핑크로만 채워줘서 언더에도 음영 컬러로 부어 보이는 걸 최대한 없애줍니다. 이 정도로 해주면은 1차 섀도우는 완성이거든요. 이 상태에서 아이라인 그려주기 전에 저는 제가 쌍꺼풀이 정말 얇다 보니까 눈매가 잘 보여야 아이라인도 잘 그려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속눈썹을 꼭 바짝 찍고 아이라인 그려줍니다. 저 같은 속상분들은 진짜 항상 강조하지만 속눈썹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눈매에 따라서 일자로 빠지는 라인으로 그려줬고 점막도 채워줘야 하는데 점막은 붙이고 나서 채워줄 거고 블렌딩용 진한 브라운 컬러 두 가지를 좀 섞어가지고 아이라인 블렌딩을 해줄 건데 꼭 이렇게 손에 조금 섀도우를 먹여주고 블렌딩을 해줘요. 이렇게 한번 싹 코팅해주는 느낌으로 아이라인 위를 지나가줘요. 이렇게 보면은 아이라인만 동동 떠다니는 느낌이 있어서 이제 요거를 없애주기 위한 작업을 할 건데 요 붉은 음영 컬러를 다시 찝어가지고 요 언더에 다시 채워줘요. 이런 식으로 채워주고 언더 라인을 확실히 잡아줘야 할 것 같아서 제가 항상 사용하는 직영 요 쿨티어로 언더 밑을 이렇게 한번 잡아줍니다. 투크 제품을 뒤층 라이너 중에 진짜 좋아하는 게 섀도우로 빡빡하게 파우더 처리가 된 상태면은 아이라인이 아무리 부드러워도 이렇게 잘 안 그려지는데 투크 제품은 이게 진짜 잘 그려져요. 아까 그 붉은 음영 컬러로 살짝 이거를 풀어줍니다. 이쪽도 똑같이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블렌딩을 해줬고 조금 과하다 싶어서 면봉으로 한번 싹 정리를 해볼게요. 이렇게 미세한 면봉도 있는데 이런 거 풀어줄 때는 차라리 도톰한 면봉으로 팍팍 해주면서 이 밑을 한번 싹 닦아줘서 뒤가 더 트여 보이게 해줍니다. 짠! 아직 핑크기가 조금 제 눈에 부족한데 이거는 속눈썹 붙이고 와서 더 추가해줄게요. 짜잔! 이렇게 속눈썹까지 쫙 붙였고 깜빡 띠크 11mm, 깜빡 11mm 사용해줬습니다. 이렇게 햇님처럼 쫙 붙여줬는데 이렇게 블랙 속눈썹을 사용을 해도 지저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붓펜 사용해서 점막을 채워줄게요. 눈 끝 점막까지 끝까지 채워주면 이 눈 위가 너무 막혀 보여가지고 앞쪽 위주로 이렇게 싹 채워줍니다. 확실히 이쪽이 조금 더 눈매가 또렷하죠.
그리고 왼쪽도 이렇게 깔끔하게 채워주고 나서 섀도우로 이 핑크기를 조금 더 넣어주려고 하는데 이 핑크 컬러를 큰 브러쉬 묻혀서 한 번 더 살짝 쓸어주는 느낌으로 한번 살짝 쓸어주고 본격적으로 언더에 핑크기를 넣어줄 거예요. 요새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이 드롭비의 컨실러인데 컬러가 딱 이렇게 밝은 컨실러고 발림성이 정말 부드러워서 애교살 정리해주기에 딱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쫙 넣어주고 이쪽에도 쫙 발라줍니다. 여기 너무 눈끝까지 하면 눈끝 음영이 다 사라지기 때문에 한 3분의 2 지점까지만 칠을 해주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빠르게 컬러를 올려볼 거예요. 컬러를 살짝 섞어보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언더에 핑크를 확 넣으니까 뭔가 메이크업이 확 핑크핑크스러워졌죠. 이 섀도우가 발림성도 너무 좋고 컬러도 잘 빠져가지고 사용해주기 너무 좋더라고요. 저처럼 핑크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은 장바구니에 담으시는 거 추천합니다. 애교살을 이렇게 채워주고 나니까 눈이 갑자기 뭔가 좀 부어 보이잖아요. 앞머리 점막이 허해져서 그런 거라서 컬러를 잘 믹스해서 이렇게 앞머리 쪽만 다시 앞머리를 내려주는 느낌으로 진짜 이 앞머리가 갑자기 밑으로 툭 떨어지면서 이쪽은 아몬드 모양이면 이쪽은 살짝 이렇게 일자로 떨어져요. 애교살에 컨실러 작업을 해주면 항상 이 눈 앞머리 음영이 사라져가지고 이거는 메이크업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항상 챙겨줍니다. 짜잔! 이렇게 아이브로우도 이 컬러로 해주면 딱 좋을 것 같아서 빠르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조금 컬러감만 주는 느낌으로 해주고 스크류 브러쉬로 잘 빗어줘야 해요. 요즘 브로우 마스카라가 신제품이 정말 많이 나오던데 좀 사용해보고 좋으셨던 거 있나요? 저는 사실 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했을 때 항상 다 뭔가 거기서 거기라고 느껴졌어가지고 새롭게 도전을 못 해보고 있는데 어떤 거를 구매해볼까 요즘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줬고 정리는 마지막에 막 해볼게요. 이제 블러셔를 발라줘야 되는데 블러셔는 이번 신제품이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. 이 릴바레랑 비디비치랑 이 얼터 제품 그리고 엄청 이게 큰데 네이밍에서도 블러셔 신제품이 나왔더라고요. 네이밍 블러셔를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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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 일단 피부표현도 너무 예쁘게 해주고 무엇보다 컬러가 너무 예뻐서인데 이번에 펄 블러셔가 나왔대요. 이 컬러가 오늘 메이크업엔 좀 가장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네요. 이게 정말 미세한 펄들이 콕콕콕콕 박혀있는 게 보여요. 오르시의 컬러는 원정효쌤이랑 콜라보한 컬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핫할 것 같은데 일단 요거를 베이스로 깔고 그 위에 요거를 올려볼게요. 네이밍이 제일 따끈한 신상이니까 요걸 한번 발라볼게요. 질감은 입자가 고운 느낌이고 이게 펄 블러셔라서 그런지 원래 제가 사용했던 네이밍보다는 살짝 보석한 느낌? 엄청 예쁜데요? 요 한정 컬러 오르시에 요거는 와우! 완전 과즙 같은 이런 느낌인데 생각보다 더 예뻐가지고 빨리빨리 발라보겠습니다. 블러셔 잘 올라가도록 이 볼을 한번 싹 정리를 해줘야 할 것 같아서 루나 그라인딩 컨실러로 블러셔 빨리 바르고 싶어서 대충 마음이 좀 급한데 이렇게 잘 해주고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싹 밝혀주고 이제 블러셔를 발라볼게요. 일단 이 오르시에 컬러를 먼저 발라볼게요. 이렇게. 근데 이게 입자가 진짜 고와서 이렇게 막 비벼도 가루 날림이 거의 안 느껴져요. 저는 이전에 사용했던 네이밍 블러셔들은 발색은 정말 좋지만 가루 날림이 살짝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비벼도 가루가 진짜 거의 안 느껴지는데요. 조금 덜어주고 볼에 한번 올려볼게요. 헉! 보이세요? 바로 뽀용해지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연보라빛 펄이다 보니까 조금 피부가 어두우신 분들은 살짝 멍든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거 앞볼에 지금 이렇게 딱 발라주니까 훨씬 여기에 뽀용하게 이렇게 차오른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이렇게 발라주고 오른쪽도 눈 화장이 조금 많이 채도가 있는 핑크색이라서 연보라 블러셔가 엄청 잘 어울리진 않는데 평소에 좀 메이크업 라이트하게 했을 때는 단독으로 연하게만 깔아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진짜 오묘한 느낌으로 펄이 빛납니다. 그리고 이게 펄 블러셔다 보니까 저는 모공 부각이 있을까 봐 걱정을 했는데 모공 부각이 진짜 1도 없어요. 근데 이 연보라 컬러가 살짝 뭔가 블루 펄도 느껴지는 어떻게 보면 조금 사이버틱한 느낌이 아주 살짝 들긴 해가지고 오르시에 컬러를 빨리 올려줘 볼게요. 이거는 가운데 위주로. 컬러 너무 예쁜데요? 이게 그리고 생각보다 막 엄청 부담스럽게 쨍하거나 펄 입자가 엄청 크진 않아서 펄 블러셔 치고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오늘 좀 매트한 피부 표현을 했는데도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빛나는 너무 예쁩니다. 그 나연님이 여기 애플존이 진짜 예쁘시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펄 블러셔다 보니까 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확 늙어 보일 것 같아서 최대한 여기 위쪽 위주로 듬뿍 발라줘요. 너무 예쁜데? 코끝도 이렇게 살짝 발라주고 저는 너무 흥분해서 바르다 보니까 살짝 범위를 침범한 것 같아서 쿠션으로 여기를 다시 살짝 눌러줄게요. 피부가 진짜 좋아 보여요. 이게 여름에 딱 햇빛 쨍할 때 여기 이렇게 딱 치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시죠? 여기는 볼 위에는 따로 하이라이터를 안 해줘도 될 정도로 쉬머한 느낌으로 빛나서 오늘 블러셔는 딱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볼게요. 애교살 그림자가 사라지셔가지고요. 이거를 진한 컬러로 한번 다시 잡아줄게요. 진짜 있고 없고 차이 정말 심하죠? 뒷부분까지 이렇게 살살 손에 힘 빼고 그려주면 됩니다. 아니 블러셔 진짜 너무 예쁜데? 고개를 돌리면 돌리는 대로 이렇게 볼이 빛이 납니다. 이렇게. 하여튼 이렇게 블러셔를 다 발라줬고 이제는 하이라이터도 이거는 사실 엄청 신제품은 아니지만 제가 비교적 최근에 구매한 신제품인데 바로 이 투에이엔의 로라빔이에요. 처음에 발랐을 땐 빔이 막 엄청나게 강력한 느낌이 아니라서 살짝 실망을 했는데 이게 윗표면이 조금 벗겨지고 나니까 빔이 확실히 강해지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에 바른 거 보면은 정말 예쁘거든요. 완전 핑크빔은 또 아니고 핑크에 레드랑 화이트랑 코랄이 아주 조금씩 다 섞인 느낌이어가지고 이거를 코끝에 한번 발라볼게요. 이거는 손으로 발라야 제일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확실히 코에 바르니까 이렇게 발사되는 느낌으로 싹 발라줍니다. 이거는 막 촉촉한 하이라이터는 아니고 되게 부드러워요, 표면이. 이 콧대에도 이렇게 발라주면 아 이게 손에 발색해서 보여드리는 것보다 얼굴에 발색하는 게 훨씬 잘 보이네요. 이렇게 코끝에 빔을 써줍니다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뻐. 턱에도 발라주고 이제 입술을 진짜 발라봐야 되는데 입술은 네이밍 틴트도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얼터 제품도 있어서 일단 이 던더랑 오피아를 한번 손에 일단 먼저 발라볼게요. 글로우 틴트는 처음 발색을 해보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틴트 같은 제형? 근데 패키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예쁘지 않나요? 너무 어떻게 뭔가 이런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이런 풍선 같은 느낌을 구현을 해내셨는지 진짜 패키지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이 얼터 립앤치크는 벨벳이랑 글로우 타입이 있는데 이렇게 이거는 베이스 립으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 이렇게 봤을 때 뭔가 이거는 뭔가 일단 오늘 메이크업이랑 잘 안 어울릴 것 같고 일단은 던더로 베이스를 한번 깔아볼게요. 이거 사용해주기 전에 컬러그램의 시멘트 컬러로 입술 색깔을 한번 싹 죽여줍니다. 제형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거는 얇게 발리는 건 정말 좋은데 팁에 묻어나오는 양이 조금 답답한 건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적은 느낌? 이렇게 입술 색깔 완전 커버를 해주고 던더 컬러 한번 올려볼게요. <gasps> 네이밍 틴트가 약간 스미는 느낌의 물 틴트라서 발색이 엄청 여려요. 조금 더 진한 게 나을 것 같아서 오피아를 살짝 더 발라보겠습니다. 이렇게 반짝 위주로 이런 느낌? 더 치크 컬러를 조금 얹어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모브잼 사용해서 이 제일 튀어나온 이 새 부리 부분에만 살짝 더 올려볼게요. 이런 느낌입니다. 약간 물먹광으로 팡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. 이제 마무리로 다크서클 부분이랑 티도 살짝 커버해주고 눈썹 정리 안 했던 부분까지 펜슬로 싹 정리를 해주고요. 머리까지 이렇게 딱 하고 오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머리까지 하고 입술도 조금 더 발라주고 돌아왔고요. 오르시에랑 릴바레 팔레트 활용도 너무 좋아서 진짜 강추해요. 다음에 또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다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